아, 근데 내일 진짜 일레븐
네, 뭐 있어요?
미팅 미팅.
아, 맞다.
미팅?
형 근데 형 원래 수요일에 자주 나왔잖아요.
나한테 미팅은 하나밖에 없어. 어?
원래 수요일에 자주 나왔잖아요.
아, 그거는 파- 교수님 파토낼 때.
아, 파트너일
근데 이번 주는 파토낼 각이 없어.
까비.
파토내면은 이게 교수님 없으니까 승적 퇴근도 하고 빡세면 뭐 축구하고 다시 나가고.
형 내일 대학원생 형들 많이 나와요?
그, 어 많이 나오더라.
아, 진짜요?
니 거기 있지 않아? 열하나.
저 열한 아이는 없어요. 부주장은 열한 아이 없어요, 원래.
그래. 내일 갑자기 현성가? 누가 형님들 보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영균인가?
아, 진짜요?
많이 나오시더라.
아, 그래요?
보여줄게.
와, 원우 형 간다, 원우 형 간다.
와, 내일 존나 많아.
네?
대학원생.
몇 명이요?
모르겠어. 열 명 되지.
열, 어.
아홉 명, 아홉 명.
아, 근데 아 니네가 껴있구나.
어,
현서정원, 영훈이, 재원이, 지훈, 민규, 영훈.
네. 와, 영훈이.
아, 용환이 형. 용환이 형 나 풀백 해야겠다. 아, 재밌어. 용환이 형 약간
형 개 잘하잖아요.
약간 그게 돼. 뭐라 해야 되지? 수업 받는 느낌이야. 한번 막아봐. 장을 안 내. 어? 슛? 슛?
아, 까비.
약간 랩실이 먹을 것도 같은데?
어우, 준하 너무 싸운다.
됐다. 현성 됐다.
슛! 슛!
옷이랑 짐이랑 뭘 먹어?
뭐 있음? 아니, 배고프다.
와.
여기 임승현 기억나?
어?
임승현?
뭐라고?
임승현 기억나?
광고?
아니 아니. 포스텍 이 이학번인데 일레븐 잠깐 나왔어.
임현? 임승현? 현.
어, 아, 그 오늘 왔더라. 근데
아, 인공에 뛰러 왔다고? 응. 학교에 나온 건 아는데.
와, 나이스 킥.
아니 밥도 몇 번 다 처먹더라.
그때 예전에 퀴즈로스 갔잖아, 나랑.
음,
원래 여기서 이거 어겼는데.
아, 그러니까 말라가지고 얘가
너무 춥다.
파란 팀인 것 같아.
이거 왼발잡이 아닌가?
맞을걸? 아, 승현이 아까 봤는데 인상 착장이 기억이 안 나네.
아유, 아유, 그래, 그래.
오늘 많이 뛰었어. 여섯 쿼터 뛴 거 아니야? 그건 괜찮아. 골반 틀어진 거 아니야?
어?
째줘 째줘. 아 째줘. 올라가줘. 아 형 너무 늦게 올라갔다. 돌아봐 돌아봐. 오! 까비.
어.
누구야? 벤치리가 있어? 성준이 말고 없나? 아. 뭐 저 흰색 후드가 승현인가?
중거리?
마무리 마무리. 어 왔다. <coughs> 아 어리다 어리다. 오빈 거 같아 오빈 거. 배고픈데? 맛있는 거 살래. <laughs> 형. 뭘?
저 학부생입니다.
근데?
형 대학원생이에요.
근데?
형 월급 받잖아.
난 등록금을 내잖아.
월급 받고 지내요.
개매낸가?
인정.
한 달에 팔십육만 원씩 내.
진짜요?
<laughs>
어? 근데 자대생도 아 그래요?
맞아, 맞아. 대학 맞아. 존나 많이 내지.
어 생, 생각보다 너무 센데? <laughs> 팔십육은?
<laughs> 그래. 존나 많이 내.
어 갑자기 훅 놀랐네. 근데 그래도 형 역시 빡센 만큼 좀 아 진짜요?
아니야. 왜? 실험할 게 많다는 건? 장비를 사야 될 게 많다.
아, 아 좋죠.
군대 갈 거냐, 니?
가야죠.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갈 거예요.
나쁘지 않아.
보여주나? 보여주나? 플레디? 플레디?
아, 패스를 너무 안 한다.
저 아저씨 존나 잘해. 어, 어, 내일 시험이야? 아, 시험 아직 안 끝난 건 아니지. 영결이가 저거야? 그래도 에? <laughs> 다섯 시간을 쳤다고? 왜 이렇게 많이 뛰어? 똑똑하다. 확실히 삼 년과다. 아이고.
예.
저거 파울인데?
일레븐도 홈커밍 하나?
이번 올해 안 하, 올해 올해 안 하지.
응?
홈커밍 올해 안 하지.
안 할 것 같은데.
내년 내년에 하려나?
내년에 하지 않을까요?
내년에 와야겠다.
<laughs> 홈커밍 할 때만 형님 오십시오.
와야지. 오면 돈 많이 내지, 되지 않나? <laughs> 돈 없는데.
아유, 무슨 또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내시지 않을까요?
아, 그건 맞아. 난 마음만 낼게.
<laughs> 아유, 형님 뭐 솔직히
어느 정도만 자존심 정도만 챙기고.
아, 응? 아니 들어가? <laughs>
어? 잠깐만.
태경 일 대일도 좋은데.
저거는 누구지?
누구요?
방금 패스 준.
저, 제, 저희 이사학번인데 일 대일 좋은데.
아, 일 대일 잘해.
오!
저건 거 아니야?
와!
이게 무슨 일이야. 칠 분 삼십칠 초.
아, 진짜. 누구야?
아, 칠 분
아, 분위기 확 다운된다 오늘.
칠 분? 후반 칠 분. 기억해줘.
응.
정훈아.
분위기 확 다운된다.
제 폰이 없어서 모르겠어.
아, 그렇네.
아까 아까 네, 호연이.
이거 동훈이랑 아는 거야? 야, 닌 다 아는구나.
아, 쟤도 이사라서.
그래?
<laughs> 아, 환경 이사 와요.
<laughs> 이상한 맞네. 네. 동훈이도 화이팅해. 오, 그래 그래.
그치, 이래야지, 이래야지.
그 사실 슈팅 해도 되거든. 근데 여긴 키퍼가 좀 안, 아, 정현이구나. 좀 할 줄 아네요.
오오오, 왜, 왜, 왜 그런 판단을? 아우, 좋다.
왔다. 오현씨. 주고.
얘는 태경이, 얘가 호경이, 지금, 지금 잡은 애가 호연이에요.
얘가 호연. 둘 다 이사하고.
응.
야, 왔다. 빠른데?
쟤 잘해요. 어, 쟤 잘해.
빠르다. 아이, 아이, 이건 이건 아니.
오, 파울, 파울, 파울.
아니야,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아니야, 얘 뒤에 쫓길 잡는데. 와.
칠가이. 프리 프리. 아, 근데 저연서 떨어진다고?
근데 용공이 올라오기가 사실 전전상경이면.
성경이 생각보다는 약해. 예전에 엄청 센 그런 느낌이었는데.
아, 그, 어. 군대 만약에 갔다 오고 들어가면.
어어어!
어어.
승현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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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시원하게 그냥.
예? 뭐야, 박정우.
<laughs> 정우야? <laughs>
때려.
와, 나이스 패스.
어, 지렸는데.
손 맞았어?
지리는데 패스 질이 다르다.
이해가 너무 안 가.
아, 조현서 축구력 좋대네.
규진! 규진! 십 분.
화공은 좀 센가?
아, 저희 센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살짝 조금.
니랑 홍기랑 송근섭, 한강민 그 아 상현이 화공이고 못하는데 뭔가가?
상현이,
현준이랑 준수 형이랑
황현주?
황현준, 어.
황현주 화공이야? 아 하준수?
그 준수 형 아세요, 혹시? 네.
원래 화학과였는데. 준수 형님 잘하시네.
그 다음에 그 아니 아니 톱 봐요.
형님 키퍼 보시나 그럼? 아 톱봐. 그게 낫.
그리고 김준성 씨라고.
키 크고 센터백 지리는 형 한 명.
준성 씨. 그건 모르겠다.
근데 왜 교체를 안 해?
원호한, 원호한테 말했을걸?
지고 있어서 지고 있어서 안 되잖아. 아, 뭐 알아서 해라.
동현이 형 슛 한번 올려주나? 저기서 뚝배기 한번 하나? 어, 야, 좋은데?
오, 좋은데?
야, 동호 형. 야, 동호 형. 근데 키퍼 할 줄 아는 애 있는 건 좀 웃겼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진짜 너무.
근데 화공 맨날 그러나?
그 막상 들어가니까 약간 좀 삐거덕대는.
포지션이 어떻게 돼요?
근데 그때 윙백이 한 명이 너무 못했다며.
아, 근데, 근데 그것도 그렇고 일단 애초에 경기를 풀어내지를 못했어. 너무 반도체가.
홍기 쌤백?
형이 그때 아파서 못 뛰어가지고.
저 형 사고 났었어요.
어?
왜? 교통사고.
형 몰라요?
어, 저 스윙 스윙 타다가
왜?
아씨.
차에 박았어요.
스윙은 좀 엇보긴 하네. 근데 많이 괜찮나?
음, 음, 음주운전, 음주운전.
술 먹고 타다가.
네.
예?
그 이후로 개과천선했습니다, 형.
유감, 유감이긴 한데 당할 일을 다르게 당했다.
맞아요. 싸게 안 가죠, 싸게.
<laughs> 싸게 당했다 그래.
죽을 뻔했어요, 형 진짜로.
많이 많이 세게 당했구나 너.
전치 육 주였대요.
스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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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밑에 깔렸어요.
어? 아, 진짜? 야, 저, 야, 야 그래 이제 안 타면 됐다.
음주도 안 걸리고.
아, 그 안 걸리는 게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.
좆되는 거야 진짜로.
저는 그냥 그때 깨어 있는 것보다 아 좆됐다라는 생각이 더 컸어요.
그건 인정. 날 수도. <laughs> 그거는 빨간 줄 생기는 거 알냐고.
그죠. 저 그래서 그 첫, 첫, 첫 경기 못 뛰고 제가 그래서 형 제가 키퍼로 들어가야 될 들어갔. 제가 키퍼 보고
뭐 키퍼도 괜찮지.
그러면 수비는
준성 형님이랑 상현이랑 보고 근석이 형이 뭐 우풀, 우풀백 보거나 아니면 쓰리백 보거나.
아 맞다. 어. 응. 근석이? 아, 쓰리백도 해?
아, 근석이 형 미들 봤어.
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
아, 이제?
강민도 풀백 되잖아.
맞아요.
어. 수비라인 좋은데? <laughs> 미드에 박지성이랑
그리고 재정이 형 또 네, 재정이 형도 윙 쪽에 있고.
박재정.
근데 재정이 형이 막 엄청 빠른 스타일이 아니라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차라리 다음 경기 때는 그냥 재정이 형을 톱으로 보내고 그리고 준수 형이랑 현준이가 빠르니까.
음.
와, 준수 형 좋대.
오!
오, 아프겠다.
현준이, 아, 현준이 진짜 잘하네.
저기 또 크랙 있지 않습니까? 크랙.
약간 비해.
그런 크랙성 플레이하는 애들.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
누구?
현진이.
준 현준이. 음.
오른쪽 보면 인정. 까비.
좋은데? 재정, 준수, 현준, 박지성에 미드 두 명 누가
미드를 원래 저희 강민이 형이랑 근석이 형이 보고 그다음에 화공과에 그, 그 준수 형님 한 명 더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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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최준수 형님이 계셔요.
아, 그분 누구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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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준 이공 이공 아니야?
아, 그 나 이공 이공 맞아요. 네.
어, 맞아, 맞아. 알아, 알아. 꿀벅이야.
그분 계시고,
준수 형 풀백 보면 되겠네.
예. 하고 나머지 풀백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살짝 좀, 예.
야, 근데 니네는 과대양 치고 멤버가 되게 좋은데? 다 볼 차는 사람들이잖아.
그래서 그 뭐야 그 저번에 풀백 본 사람이 나가고 최준수 씨가 풀백을 보거나 그러면은
준수 형 풀백 잘해.
아, 그 사람 수비는 잘하는데.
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저희는 뭐 다 축구를 하는 사람인데 그때 왜 삐그덕거렸었는지.
그러니까.
야, 킵이 킵이 문제야. 그때 킵이 아예 축구를 안 해본 애여가지고
야, 그럼 니네 대학원생 티오 별로 안 쓰는 거 아니야?
한 한 명밖에.
네 맞아요 맞아요.
아,
준성 씨,
두 명, 두 명.
준수 준수 어.
준수 형. 야, 씨, 센데?
아, 키퍼 볼 사람 대학원생 한 명만 데리고 와주면 안 되나?
그러니까 키퍼를 구해봐, 대학원생을. 아니면 다른 포지션도 미들 잘하는 사람.
그리고 키퍼?
화공에 잘하는 사람 많아. 아니 그냥 축구를.
그냥 축구요? 그러니까 나 분명히 작년에 했을 때 분명히 화공의 미드를 대학원생 존나 잘했거든?
포스캠에 화공도 많아.
아니 작년 그 두 사람이 다 나갔어.
어디 어딜 나갔는데?
왜? 허성 그 졸업했다고 아예.
아, 졸업했다고?
허성민 형이랑 그리고 손양준 형.
아 맞아, 그 사람 들어봤다.
네, 그 두 사람이 진짜 잘했는데.
어쩐지 되게 머리 되게 짧고 되게 잘하는 형 한 분 계셨는데.
맞아. 손양준 씨. 그분이 진짜 다 닦았잖아 그냥.
까비.
전작과의 한서영 암?
몰라요. 어 들어봤어요.
박한서라고.
근데 이름 들어봤어.
그 형님 잘함.
원래 킥오프였거든 나랑 같이.
근데 화공과 아니잖아요. 전자과잖아요.
전자긴 해. 맞아. 갑자기 생각나가지고.
어, 멤버 괜찮네.
교체 교체. 야, 야 규진아, 교체 확인 명단 확인 좀. 어. 아, 저, 아 얘가 뭐 규진이가 간. 어, 지훈이 형, 지훈이 형.
최지현, 최지현. 지현이 형 배구하잖아.
이제 안 해요. 어, 한 학기 하고 나갔어요.
야, 원호 좀 빼네 그냥. 빠르다. 빠르다. 오! 어, 진호 형 다 뭔가. 야, 지훈. 유진이 지훈이 어떻게 알지? 지훈이 형 어떻게 알지?
그러게요. <laughs> 어떻게 알지?
<laughs> 진짜 뜬금없는데? 아, 배고파. 야식을 먹으면
야식 참는 거 아닙니다, 형님.
살 좀 빼야 돼.
에?
와!
어, 못 봤어.
와!
지렸는데, 지렸는데?
더 연속, 더 연속, 더 연속. 와!
아니, 야식 생각하다가. <laughs> 어떻게 했어?
잘라, 잘라, 잘라 먹었어, 잘라 먹었어, 잘라 먹었어.
그냥 잘라 먹었어. 반으로 잘라 먹었어.
오, 야, 확실히 전련선은 너무 잘해.
와, 이거 아 이거 한 골만 더 넣으면.
근데 두 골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두 골 더 넣어야 돼. 근데 이렇게 필 받으면 또 모르는데? 신났어. 윤공 신날만해 지금.
아,
골피드도 왔다. 동현이 형도 윤공이고. 전작가가 없다.
전작가는 뭐 그냥 넘쳐나지 않을까요? 누가 오든 그냥.
계열받아. 전작가 사람이 너무 많아.
그러니까요.
컴공도 사람이 많은데 조금 약한 것 같아.
콩고 떨어졌어요.
맞아. 우리랑 같이 했어. 우리가
아 맞네, 아 맞네, 맞네.
근데 컴공도 센데?
아 근데 작년 컴공에 비하면 좀 많이 그래도
지성아, 왜 뒷담 까?
뭐라 뭐가 뭐야?
아, 그래?
왜?
엉덩이 커 보인다고.
아 엉덩이 커 보인다고? 근데 헬스인 입장에서는 칭찬 아님?
나쁘지 않지.
그러니까
아, 근데 나 엉덩이가 진짜 너무 커.
그래 보이긴 해.
그 포징 잡으면 등만해 엉덩이가.
아씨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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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왔다! 어. 지렸네. 근데 원래도 윤공이 흐름이 좋았는데.
그쵸.
진짜 그래서 너 농구도 나가냐?
아 농구도 나갈 것 같아요. 저희 근데 학부생이 없어. 혹시 화학과랑 혹시 아, 아, 합치는 것도 나
우리는 학부생이 남자가 없어, 남자가.
아예 없어요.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잘 모르겠어.
아, <laughs>
난, 난 모르겠고 운동할 사람이 필요한데 나는.
아 그렇긴 해. 과대학 뭘 나갈 수 있는 게 없, 없네요 그러면.
나 사 학년 때 진짜 개슬펐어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화학과로만 나간 적 있어요?
한 번, 나 이 학년 때.
뭐 축구?
그때 결승 갔어.
에?
존나 잘했어.
아, 그러니까 대학원생을.
아, 상황이 뛰고 해보겠지. 어. 박장한 공, 공 건들지 마라. 저 사람 다치면 안 되는데. 아, 저 사람 상경 응원하지.
예. 근데 왜 상경 응원하는 거예요?
저 사람 상경 대학원생이라서.
아, 근데 화학과로 뛰면서.
맞아. 견결자 새끼.
음, 끝났어.
끝났어?
네, 이십 이제 거의 십 초 남았어.
네가 말해줘야 되나?
아, 근데 상현이 시간 체크하고 있을 거예요. 어, 아, 나 시간을 확인 안 했다. 골 시간을.
답장 보면 돼.
네,
뭐 그 인스타 올리는 거 시간 좀 걸리더만.
맞아. 상현! 상현! 지금 안 들리나? 보고 있어?
또 명장병 있어가지고 추가 시간 주고다가 <laughs> 결정적일 때.
가주다가 아이고야. 신경 좀 쓰.
올해도 유디피 하냐? 유디피.
유디피가 뭐예요?
그 저번에 막 그 뭐야 디지스트랑 아 그러죠.
아, 교류전? 올해 그때 형 한 게 그거잖아요.
작년 아니야? 올해인가?
올해잖아요.
아씨 올해 뛰었어 나?
형 올해 뛰었잖아요.
아 시간 시간 개념 이상한데?
<laughs> 형 올해 저희같이 뛰었잖아요.
아, 아 그래? 아, 마, 아 동생 같구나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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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형 동생 막 와 이러면서 막
<laughs> 엇박해주고.
말하냐 형님.
동생 근데 감성.
아, 진짜요?
어, 솔직히 좀 있으면 숨
어휘. 아, 어휘.
제발 의대가 나를 먹여 살려.
아이고야.
장원서 근데
아, 왜 리턴 주지 말지 돌지 그냥.
동현이 들어?
끝나겠는데?
어. 아, 너무 아쉽게 됐다.
잘했는데 잘 싸웠는데. 오.
키퍼 뭐야? 키퍼 누구야?
미치겠다 미치겠다.
아, 막공이라도 해. 막공해. 올라가야 돼. 시간 없어. 아, 나? 망했다.
이 경기가 너무 재밌는 것 같다.
아, 근데 나 본선 본선이 좀 안 좋아.
네?
너무 힘들어.
형님 본선인데 이제.
좀 빡셀 것 같아.
진짜 본선 오는데 이제 진짜 좀 차는 팀이.
소재랑 화공이랑 만날 것 같은데. 니네 일 승 일 패 아니야?
맞아요.
소재도 일 승 일 패.
이 새끼 뭐해?
음, 상현이 안, 상현이 안 보냐?
추가 시간 주는 것 같아. 이제 이 분. 네.
음, 부산 어디 가냐?
부산이 송도 이십, 이십이 분 아니 이십 분까지 추가 시간 주고 있어.
송도 좋지 않아? 아니 좀 아래쪽인가?
송도? 그냥 바닷가야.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.
송도 해수욕장 있잖아.
어, 어?
알지?
감동인데 형님?
울산 사람이잖아.
에?
옆 동네 사니.
아, <laughs> 그렇긴 하지.
<laughs> 울산.
아이고야.
나 연말에 벡스코 가려고.
뭐요? 뭐해요?
하나 예매했어.
백숙에서 뭐요?
한로로 오던데.
한로로는 인정.
야, 한로로 아는구나 너.
알죠?
아 그래.
사랑하게 될 거야. 제가 딱 그거밖에 안 모르긴 한데 <laughs> 그거밖에 모르긴 한데.
아, 입춘이라도 좀 들어봐.
입춘? 어?
입춘이 지려 그냥.
어 뭔지 뭔지는 알고. 아 이거 난춘인가?
한로로 좋지. 나 콘서, 콘서트는 아닌데 공연도 예매했어. 연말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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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전서?
아.
하나 더?
어!
이 대 이냐?
어.
아 그래.
근데 예선 의의가 없긴 해요.
야, 근데 상현이 안 끝냐?
근데 누가 누가 넣었어? 어? 야 규진아, 규진아 누가 넣었는지 확인 좀 해주라. 어. 어.
야, 이거 잠시만 몇 분이야?
이러면 이십삼 분?
이십삼 분.
아, 이게 삼 분밖에 안 됐어?
끝났어. 그럼 이러면 승부차기야?
아니 아니 예선은 승부차기 없지.
이제 끝낼 듯 그러면은 어떻게 누구 올라가?
끝. 쟤네 너네 떨어지고 쟤네 올라가. 그 승 승점 그것 때문에.
근데 여긴 조별이 빡셌나 보네. 누구랑 누구랑 누구야?
어 여기 뭐지? 전전선경 인공.
아, 아 전자가 다 털어먹었구나.
예.
힘들어 힘들어.
때려 때려 때려.
킥 킥 킥 킥 킥 킥!
이걸 이기면 몰라.
이기면 올라가잖아 얘네. 킥! 건우야 킥해! 좋았다. 아, 아 쫄깃쫄깃.